예, 안녕하시죠? 예, 여기 지금 이 멋진 분은 누구실까요? 이분은 공학자이십니다. 공학자. 어떤 공학이냐고요? 대우 주방공학. 대우 주방공학. 그러니까 공학자들은 저기 뭔지 설계 같은 거 하고 연구하고 그러시는 분들이죠. 예, 아무나 하는 게 아니죠. 예. 전 옆에 지금 보면은 전화 박스, 지금은 요즘은 전 잘 안 쓰죠. 저 전화 박스를 제가 만들지 않았습니다. 만든 사람이 따로 있죠. 저는 저런 거 만들 줄 모릅니다. 갖다가 제가 구에다가 지금 열심히 닦고 있는 중입니다. 저런 거 만들 수 있는 사람이라면 얼마나 좋겠어요. 저는 그런 거 만들 줄 모릅니다. 자, 주방기구라고 하니까 요즘 주방기구를 보면은 참 세밀하게 잘 나옵니다. 거의 그 뭐라 그러죠? 컴퓨터식으로 해가지고 조립식 착착착 기계화 돼가지고 기가 막히게 나옵니다. 저 어릴 적만 하더라도 사람들이 목수들이라 그러면은 톱질해서 자르고 끌질하고, 그리고 이제 못질하고 하면서 만들었던 생각이 납니다. 어쨌든 그렇게 만든다 하더라도 그 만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 가구들이 만들어지는 거지 저절로 가구가 만들어지진 않지요. 마찬가지로 요즘 주방기구 공학이라는 공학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런 공학을 하시는 분들이 여기 이분처럼 계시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편리하게 다량 생산으로 빠른 시간에 그게 주방 가구 기구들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주방기구들이 뭐 재료를 나무 뭐 이런 거를 전부 갖다 놓고선 흔드니까 저절로 주방기구가 만들어지지는 않지요. 이렇게 만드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 주방기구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재밌는 구절이 나와 있네요. 그 유명한 그 베스트셀러는 100만 부 이상 나가면 베스트셀러라고 하는데 이 책은 베스트셀러는 고사하고 수백억 부가 나온 책이 있죠. 그 책에서 보면은 집마다 지은이가 있으니 전 모든 것을 지은이시는 하나님이라, 그런 말이 있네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지은이가 있기 때문에 공학하시고 만들어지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주방기구가 만들어지는 것처럼 저절로 만들어지지 않죠. 이런 분이 계시기 때문에 주방기구가 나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집도 저절로 집이 생기지 않죠. 집마다 지은 사람이 있습니다.
지은 사람이 있기 때문에 집이 생기는 거지 저절로 집이 생기는 거 아니죠. 그래서 성서에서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모든 것을 지은 이는 하나님이라 이렇게 나와 있네요. 히브리 3장 4절입니다. 재미나죠? 예. 그래서 저도 그런 걸 좀 보아가면서 재밌게 생각하면서 모든 것을 그냥 저절로 생겼다고 생각할 수 없고, 이런 분들이 공학적으로 연구하고 개발하고 하기 때문에 요즘은 아주 좋은, 질 좋은 주방기구가 신속하게 빨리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런 분들이 안 계시면 불가능하죠. 여기가 넥타이 같기도 하고 뭡니까? 잘 모르겠네요. 여기까지. 예. 자, 다시 한번 얘기하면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모든 것을 지으신 분은 하나님이라. 히브리 3장 4절. 마찬가지로 주방기구마다 만드신 분이 계시고 연구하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주방기구가 나오는 겁니다. 이분처럼 대우 주방공학 그리고 주방 가구 전문인입니다. 주방 가구 전문인 그리고 공학자이시고요. 자, 이분 덕분에 모든 분들이 편리한 주방기구를 오늘날 가지고 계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분을 또 위해서 쇼트 영상에 어떤 음악을 주방기구와 관련된, 그렇지 않으면 공학에 관련된 음악이 있을지 한번 확인하러 갑니다. 확인하러 가죠. 하나, 둘, 셋, 뿅.